사랑하고 존경하는 계룡시민 여러분, 김범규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 시민의 행복과 시정 발전을 위해 매진하시는 이용우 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미정 의원입니다. 제가 육 대 계룡시 의원에 당선된 것이 엊그제 같은데 이제 임기도 십 개월이 채 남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의원님들의 의정활동과 행복이 넘치는 예스 계룡에 대해 평가를 받을 날도 이백칠십삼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본 의원은 금번 회기 중에 관심사가 되었던 애국가 정원 조성 사업에 대하여 시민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는 시간을 갖고자 오 분 발언을 준비하였습니다. 애국가 정원 사업은 이용우 시장님의 공약 사업인 빛과 꽃의 정원도시 사업과 연계하여 국방도시 이미지와 애국가 선율을 음악 분수에 담아 한반도의 중심 국방수도 계룡을 상징하는 활기차고 역동적인 상징물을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현재 공개된 시안으로 일월 오봉도를 모티브로 삼은 애국가 조형물은 시민들이 공감하기 어려운 구시대적 아날로그 방식입니다. 현재는 디지털 시대입니다. 디지털 시대의 아날로그 방식의 조형물은 시민들에게 외면을 받을 수 있으며 단순하게 정형화된 조형물 앞에 작은 애국가 음악분수가 전국적으로 웅장하고 멋지게 설치된 음악분수를 제치고 계룡시의 랜드마크로 부상하기 어렵습니다. 계룡시는 작지만 강한 국방수도 이미지와 차별화된 프로그램으로 생명력을 부여하여 계룡시에서만 볼 수 있는 애국가 정원으로 시민들과 관람객들에게 감동과 여운을 남길 수 있도록 오감을 만족시켜야 합니다. 아침 새벽 티비 방송을 시작하면서 애국가가 방영됩니다. 애국가 영상에는 우리나라 경제, 국방, 문화 등 알찬 내용이 망라되어 있습니다. 애국가 정원에 한반도 모양의 조형물에 무궁화와 시화인 철쭉을 예술적으로 장식하여 국방수도 계룡이 한반도임의, 한반도의 중심임을 형상화하고 조형물에 설치된 대형 엘이디로 애국가, 군가 등의 영상과 함께 음악분수가 조화를 이룰 수 있도록 설계해야 합니다.
현재 일월 오봉도를 모티브로 삼은 조형물과 음악분수는 겨울철에 분수의 기능을 할 수 없는 관계로 시민들의 관심을 받을 수 없는 볼품없는 조형물이 될 수 있습니다. 겨울철에는 음악 분수를 사용할 수 없더라도 엘이디 영상으로 애국가와 음악 분수를 연출할 수 있고 시정 소식을 전하면서 시민들의 예술적 욕구를 보듬을 수 있도록 미디어 아트 등을 구현하는 조형물로 변경하여 계룡시의 랜드마크가 될 수 있도록 시대에 부응하는 미래지향적 걸작을 만들어야 합니다.
뭐냐?
또한 애국가 정원 앞에 미관상 부적절한 현수막 게시대도 준공 전에 다른 곳으로 이전하는 방안을 적극 검토해야 할 것입니다. 공교롭게 계획상으로 이용우 시장님의 공약사업 중 빛과 꽃의 정원도시의 하이라이트인 애국가 정원은 준공과 함께 이천이십육 년 제구 회 지방선거가 예정되어 있고 사 년 동안 땀 흘리며 열심히 시정을 펼친 성과에 대해 시민들로부터 선거를 통해 평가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제출된 애국가 정원 사업비는 지난 일 회 추경의 안전성과 미관상 등의 이유로 전액 삭감된 구억 오천만 원을 다시 반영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동료 의원의 오 분 발언에 총 사업비를 십구억 사천만 원으로 표기했지만 수치에 착오가 있었습니다. 이는 동료 시의원이 오천만 원을 줄여달라는 요구를 집행부에서 받아들여 의원님들에게 설명한 내용과 다르게 애국가 정원 사업비를 구억 원만 반영함으로써 총 사업비가 십팔억 구천만 원으로 변경되었기 때문입니다. 동료 시의원이 시장 공약 사업비를 줄여달라고 요구한 것도 이해할 수 없지만 시의원의 말 한마디에 오천만 원을 줄여서 의회에 제출하는 소신이 없는 부서장의 업무 행태는 더욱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이처럼 이용우 시장님이 예산 범위 내에서 일을 잘 하시니 시기와 질투의 대상이 되었고 이를 견제하기 위해 시의원들이 합리적으로 편성된 예산까지 삭감하여 시장이 일을 할 수 없도록 방해한 안타까운 사실도 있었습니다. 시의원들이 말로만 계룡시 발전과 시민의 행복을 위한다고 주장하면서 뒤로는 시의원의 권한으로 꼭 필요한 예산을 삭감하여 자신들의 존재감을 과시한 사례는 시민을 배신한 퇴행적 의정활동이고 지방의회에 부여한 견제 기능을 남용한 것입니다.
이응우 시장님의 공약 사업인 빛과 꽃의 정원도시와 연계된 애국가 정원 사업 예산이 이처럼 우여곡절을 겪으며 십팔억 구천만 원으로 확정된 만큼 규모는 작지만 시민들이 벅찬 감동을 느끼고 멋지 느낄 수 있도록 멋지고 아름다운 애국가 정원으로 완성되어야 합니다. 한편 이웅우 시장님께서 대실지구 농소천 산책로에 빛과 꽃의 정원도시 일환으로 아홉 개의 정원을 만들고 다채로운 수목과 초화류를 식재하고 벤치와 그네, 조형물 등을 설치하여 편안한 쉼터를 조성하였으며 야간 경관 조명을 더하여 시민들에게 쾌적한 삶의 공간을 제공함으로써 시민들로부터 많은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물론 이웅우 시장님은 금년도 한국 매니페스토 주관 기초단체장 공약 이행평가에서 삼 년 연속 최우수 등급을 달성하였습니다. 충청남도에서 삼 년 연속 최우수 등급을 달성한 시장 군수는 이응우 시장님 단 한 분입니다. 시민과의 약속을 잘 지킨 시장님이란 사실을 객관적으로 입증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 칠월 십칠일 충청권의 사백 밀리미터의 기록적인 폭우로 충청남도 열 개 시군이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되는 등 큰 수해를 입었지만 우리 계룡시는 해마다 인도와 차도에 토사가 쌓이고 우수관에서 빗물이 넘쳐 주민들이 큰 불편을 겪었음에도 올해는 금암동 도로 사면 배수로 정비공사 및 관내 우수관 정비공사 등 안전위험 요인 사전 발굴 및 적극적인 안전조치로 그런 불편이 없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이웅우 시장님을 비롯하여 현장에서 땀 흘리, 땀 흘리며 적극 행정을 펼친 공직자 여러분에게 시민을 대신하여 고맙다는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시장님, 공직자 여러분, 감사합니다.